안녕하세요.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미국 매사추세츠주 캠브리지에 1637년 케임브리지 대학으로 설립되고 설립 목적이 목사 양성이었으며 9명의 학생과 1명의 교사로 시작된 미국의 최고의 명문대학을 알고 계시죠? 이름이 낯설다고요? 1638년 31세의 존 하버드 젊은 목사가 사망하면서 그가 소장했던 400여 권의 도서와 전 재산의 절반을 대학에 기증하였습니다. 그 공적을 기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하버드 칼리지로 변경된 것입니다. 1653년 매사추세츠 출신 인디언 존 사사문이 입학하면서 최초의 원주민 학생이 탄생했고 1780년 종합대학으로 승격을 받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책이 나는 하버드에서 인생을 배웠다 입니다. 자신을 알아야 성공이 보인다. 너 자신을 알라. 고대 그리스인은 이 문구를 아폴로 신전 기둥에 새겼고 위대한 사상가 소크라테스는 일생의 좌우명으로 여겼다. 이와 맥을 같이하여 하버드 대학 제22대 총장 에버트 롤렌스 로웰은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할 수 없는지를 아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다. 하버드 대학에서는 전통적으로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에 대해 잘 모른다면 알기 위해 노력하세요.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만이 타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강의한다. 자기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 객관적으로 알아야 한다는 뜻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한 점에 대해 직시하지 않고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보다 월등해 보일까봐 불안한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 부족한 부분을 대면하기는 두렵다. 두려움을 이겨내고 회피하지 않으려면 개선 방향을 찾아 더 빠르게 발전할 수 있다. 문학계의 거장 괴테의 꿈은 시인이나 작가가 아닌 화가였다. 그는 10년 동안 화가가 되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는데 그림 실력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다. 화가의 꿈은 이루지 못한 채 10여 년의 시간을 보내고서야 괴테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도화지 대신 원고지를 앞에 두게 되었다. 그렇게 문학계 거장이 탄생했다. 배우 홀리 헌터도 괴테와 비슷했다. 그녀는 키가 작은 여성으로 역할이 고정되는 것을 피하고자 시행착오를 겪었다. 그 후 자신이 아담한 체구, 뚜렷한 개성, 풍부하고 유연한 연기력을 내세워 할리우드에서 자신의 위치를 새롭게 설정했다. 그리하여 피아노에 출연할 수 있었고 세계적으로 촉망받는 할리우드 스타가 되었다. 괴테나 홀리 헌터는 결코 하나의 길만을 고집하지 않았다.
자신이 가려던 길이 방향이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았을 때 과감하게 처음으로 되돌아가 자기 자신을 다시 살펴보았고 자신에게 올바른 길을 찾아주었다. 자신을 정확하게 알면 성공이 보인다. 자기를 관찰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외적인 외모와 태도, 건강 상태 등에 대한 관찰이다. 두 번째는 처해 있는 환경에서의 언행과 사회 적응 능력 등을 살펴보는 이미지 관찰이다. 세 번째는 성격과 특징, 흥미, 정치 성향, 도덕, 지식 수준 등이 포함된 정신세계에 대한 관찰이다. 모두 자신의 일상 행동과 경험 속에서 하나하나 발견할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의 경험 속에서 성공과 좌절, 재능이 담겨 있다. 과거의 성공 혹은 실패의 경험을 교훈 삼아 자신만의 특징을 발견하고 반성과 관찰을 통해 자신의 소질과 결점을 발견해내면 된다. 의지와 포부, 감정의 상태까지 객관적으로 분석하면 더 정확하게 자신을 알 수 있다. 자신을 아는 것은 나를 성장시키는 전제 조건이다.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수록 성공의 길이 트인다. 하버드 대학 졸업한 미국 제2대 대통령 존 애덤스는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이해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나를 알아야 자신의 인생을 손에 쥐고 장점을 발휘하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긍정적으로 올바르고 즐겁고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한 훈련을 해야 한다. 성공으로 가는 인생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자기 자신을 알고 파악하는 것이다. 나는 하버드에서 인생을 배웠다 중에서 잠재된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이 자신을 아는 것이라고 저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은 무한하지만 아직 능력 발휘를 못하고 계셨다면 바로 자신을 되짚고 살피어 그동안 나에 대해 과소평가했던 사람들에게 나의 잠재된 능력을 펼쳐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